안녕하세요. 스탬베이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어린이를 위한 코딩 교육 교재 스탬베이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스탬베이커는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월 제공되는 이런 교재, 매월 삼 주차 로보틱스 수업을 위한 카미봇, 그리고 매월 사 주차 아이들이 직접 조립할 베이킹 수업을 위한 블록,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정 전반에 걸쳐서 사용될 이 스마트 패드와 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매월 각 주차별로 어떤 수업이 진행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 교재의 맨 첫 번째 장 목차를 보시면 매주 각각 다른 수업들이 진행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매월 첫 주차에는 이 코드 레시피 수업으로서 아이들이 그 달에 배울 내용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는 스토리텔링이 진행됩니다. 그 다음 주 수업인 코드 쿠킹에서는 기구 없이 코딩을 해보는 Unplugged Code 수업이 진행됩니다. 그리고 삼 주차로 넘어가게 되면 아까 여러분께서 보셨던 이 카미봇을 이용하여 로보틱스 코딩 수업을 진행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사 주차에서는 아이들이 이 다양한 종류의 매월 약 열 가지 정도 종류의 블럭들을 조립하면서 직접 결과를 확인하는 그런 코드 베이킹 수업이 진행됩니다.